자, 이번엔 어떤 책을 읽어드릴까요? 아, 이번엔 우리 딸이 목소리가 너무 큽니까?
아빠 목소리 너무 커. 응.
개구쟁이 특공대의 크리스마스를 읽어달라고 하네요. 목소리가 너무 크다니까 좀 작게 읽을게요. 개구쟁이 특공대의 크리스마스. 와, 크리스마스가 되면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착한 일을 많이 한 어린이들에겐 산타클로스가 선물도 주지요. 산타클로스는 없어. 선물은 아빠가 주시는 거야. 준이의 말에 유미와 은찬이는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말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산타클로스가 정말 있는지 개구쟁이 특공대 함께 알아볼까요? 우리 딸은 이번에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줬나요?
어.
어떤 선물을 받았죠?
빨간 자동차.
빨간 자동차를 받았군요.
아빠 기도 안 해줘.
기도했나요?
어.
내일은 크리스마스예요. 개구쟁이 특공대 은찬이랑 준이랑 유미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열심히 만들었어요. 개구쟁이 특공대가 유미의 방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별을 달면 완성이었죠. 우와, 멋지다. 이제 산타클로스도 오실 거야. 유미야, 올해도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주실까? 은찬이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어? 우리 아들이 왜 있겠지? 선물은 아빠가 주시는 거야. 산타클로스는 없어. 준이는 산타클로스가 없다고 말했어요. 있어! 분명히 있어. 있을 리가 없어. 다 거짓말이야. 개구쟁이 특공대는 말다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산타클로스는 분명히 있어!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크리스마스 트리 뒤에서 빨간 옷을 입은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이리 와봐.
아, 여기에 붙여.
아니, 어머 이리 와.
한복이 너무 큰 것 같아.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네가 산타클로스니? 아니야. 나는 산타클로스의 조수 야옹 산타클로스야. 야옹 산타라고 불러줘. 너희들은 산타클로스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게. 어머, 정말? 산타클로스를 만나게 해준다고? 개구쟁이 특공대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어떡해? 야옹 산타는 수염을 빳빳이 세우고 개구쟁이 특공대 눈을 차례대로 들여다보며 말했어요. 너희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산타클로스를 만나고 싶다고 빌면서 눈을 감으면 돼. 준이야, 할 수 있겠어? 응, 할 수 있어. 나도 산타클로스가 정말 있다면 만나보고 싶어. 그럼 눈을 꼭 감고 산타클로스를 만나고 싶어. 어디로 갈까? 어? 이제 됐어. 눈을 떠봐. 야옹 산타의 말에 개구쟁이 특공대는 조심조심 눈을 떴어요. 헐렁헐렁한 빨간 옷을 입은 할아버지가 풀이 죽은 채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어? 산타클로스인가? 저렇게 작은데?
어, 서글프다. 요즘은 내가 있다는 것을 믿지 않는 아이들이 많아진 것 같아. 아무도 날 기다리지 않아. 준이 같은 아이들이 많구나. 아니야, 나는 이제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생각해. 휴. 산타클로스가 큰 한숨을 내쉬자 푹 하고 몸이 더 작아졌어요. 야옹 산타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아, 더 작아졌어. 산타클로스는 한숨을 쉴 때마다 작아진단다. 그럼 언젠가 사라져버리는 거야. 아니야. 아이들은 건강하게 웃는 얼굴을 보거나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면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정말 다행이다. 호호, 산타클로스는 귀여운 분이네. 아하하하하하하. 아, 아이들 웃음소리잖아. 정말 기분이 좋구나. 그 순간 산타클로스가 조금 커졌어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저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있다고 계속 믿고 있었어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믿었어요. 저도 이제는 정말로 믿어요. 어머, 준이는 듣기 좋은 말을 잘한다니까. 아하하하하, 우히히히히, 헤헤헤헤. 얘들아, 고맙다. 너희들 덕분에 기운이 났어. 잠시 후 야옹 산타가 수북히 쌓인 편지를 가지고 왔어요. 전 세계 어린이로부터 이렇게 많은 편지가 와서요. 모두 산타클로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고 싶어해요. 어, 내가 보낸 편지도 있어. 유미. 내가 보낸 내 것도 있네. 은찬. 모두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있다고 믿고 있어요. 어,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려요. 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 편지 안에서 들려요. 전 세계 어린이들의 웃음소리예요. 정말 기뻐. 모두 산타클로스를 좋아해. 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점점 커졌어. 이렇게 커졌어. 조그매졌다가. 와. 오, 어린이들이 내가 있다는 걸 믿고 있어. 산타클로스는 점점 커졌어요. 이렇게 있을 수 없지. 오늘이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잖아. 야옹 산타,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되었나? 우와, 야옹 산타가 엄청 많네. 지금 야옹 산타들이 서둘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개구쟁이 특공대들도 도와줄 거예요. 그래! 오, 루돌프다. 선물이 모두 준비되었어요. 순록들도 출발하기만 기다리고 있었지요. 좋아, 준비가 다 되었군. 많은 어린이들이 올해도 나를 기다릴 거야. 잠깐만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우리도 썰매를 태워주세요. 좋아, 태워주지. 너희들이 나에게 힘을 주었으니까. 우와, 멋지다. 출발이다. 개구쟁이 특공대를 태운 산타클로스는 썰매는 고요한 밤을 하늘을 날아갔어요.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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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붙잡지 않으면 떨어질 거야. 조심해. 저기 마을이 보인다. 어린이들이 기다리고 있겠지? 서둘러야겠다. 이리야. 썰매는 휙 하고 내려갔어요. 자, 올해는 이 집부터 가기로 하자. 자, 내려간다. 우와!
개구쟁이 특공대가 꼭 감았던 눈을 뜨자, 어? 내 방이잖아. 이상하다. 꿈이었을까? 꿈이 아니야. 나는 분명히 산타클로스를 만났어. 함께 썰매를 타고 있었잖아. 우리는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었던 거야. 그날 밤 산타클로스가 와서 선물을 주고 가네. 산타클로스 정말 멋있다. 세아도 내년엔 산타클로스를 이렇게 만날 수 있을까?
아니, 그거
이렇게 말이야. 산타클로스. 우와! <laughs> 멋있지?
엄마.